유산 후 회복에 한약이 도움이 될까요?
안녕하세요. 한의사 지은혜입니다. 안타까운 일을 많이 겪으셨고 또 지금은 또 그 때문에 유산 직후시라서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드실 때인데요. 많은 여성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유산을 하게 되는 아픔을 겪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보통 계류유산이라고 하면 임신은 되었지만 발달 과정의 이상으로 아기집만 있고 태아가 보이지 않는 경우, 혹은 태아가 보이더라도 곧 심장이 안 뛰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태 뱃속에서 그대로 어, 더 이상 아기가 자라지 않는 경우를 많이 말하게 되는데요. 소파수술로 태아 및 태반의 잔여물을 제거하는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자궁내막에 손상이 가기도 하고 또 간혹 유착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심리적인 힘듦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임신의 실패로 인한 충격으로 우울감을 겪는 경우도 있고 또 사회적인 편견 때문에 유산 후에 마음껏 쉬거나 몸조리를 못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러나 유산 역시 자궁이 임신을 준비했다가 갑자기 중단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출산만큼이나 주의 깊게 회복해야 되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자궁과 난소를 비롯한 골반 내 장기들의 경우에는 몸 전반의 면역력 저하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질병으로 연결되기도 하고 또 난임의 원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유산 후에는 반드시 몸조리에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은데, 이때 한약 같은 보약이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유산 후의 회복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 단계에서는 자궁이 정상적으로 잘 회복하고 또 원래의 상태로 복귀를 잘할 수 있게 어혈을 배출하는 것을 돕고 또 순환을 돕는 데 주로 주력을 둔다면요. 이 단계에서는 자궁이 회복을 넘어 보다 내막의 손상 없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기혈을 돕는 치료가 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특히 유산을 했다고 해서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먹고 바로 임신하려고 또 무리를 하시기보다는 최소 삼 개월 이상 피임하면서 자궁과 몸에 쉴 수 있는 여유를 주고 또 기력을 충분히 회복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유산 후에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실 때는 한약 처방은 물론이고요. 침치료나 뜸치료 같은 경우에도 원래 임신 시에 발급받으셨던 국민행복카드 바우처 잔액이 있으시면 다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도 조금 경감하실 수 있겠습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